여기 파밍은 음, 한 여덟 시간에서 한 열 시간 정도 하려고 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경험치가 안 좋아요. 경험치가 안 좋은데 이제 어떤 느낌으로 하는 파밍이냐면은 헥터 꼬리 그 느낌입니다. 헥터 꼬리를 캐는 느낌. 근데 여기, 여기는 헥터보다는 얘네가 레벨이 더 높고 체력이 더 많아요. 훨씬 많아요. 헥터보다 조금 센데 이제 얘네는 뇌전 확률이 영 점 영영사 퍼센트니까 좀 메소 캐면서 뇌전 하나씩 캐면은 이제 좀 쏠쏠하지 않나. 한 시간에 최소, 최소 구십만 원은 그냥 벌거든요. 사냥을 하기에는 좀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애매하게 한 1시간 정도 짬 시간이 나, 난다던가 그럴 때 여기 파밍에 잠깐 와가지고 이렇게 심심할 때 그냥 가끔 잡, 잡고 가면은 그런 짬 시간을 이용하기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서 파밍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어? 떴네요. 뇌전 떴네요. 뇌전 금방 뜨죠? 뇌전 먹었습니다. 듀얼비트 열 시간 잡아, 잡았어요. 이제 방금 끝났고요. 투구벌레의 숲이라는 히든 맵에서 잡았습니다. 여기 미나르 숲 동쪽 경계에서 여기서 여기 나무 있죠. 여기 나무에서 들어가면 됩니다. 시계방향, 저는 시계방향으로 이렇게 돌았어요. 돈 되는 거 말씀드릴게요. 돈 되는 게 기타 쪽에서 돈 되는 게 마돌이랑 행운의 크리스탈 원석 이십사 개, 지혜 크리스탈 네 개. 소비창은 뇌전 하나 먹었고요. 엘릭서를 원래 여섯 개 들고 있었으니까 이십 개 먹었습니다. 장비템은 이게 다예요. 이게 다고 크로노 네 개, 엔젤윙즈 네 개, 다크로린 두 개랑 뭐 자잘한 거 이렇게 먹었고요. 돈 되는 게 엔젤윙즈가 이상이면은 가격이 참 몇십만 원 해요. 팔십오랑 팔십육짜리 정산하겠습니다. 정리 다 됐고요. 이게 투구벌레 숲 삼십 분 사냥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천오백, 아, 삼십 분 하면 천오백 마리 정도 나오고요.
삼십 분에 흑자 사십사만 원. 이게 중요한데 삼십 분에 흑자 사십사만 원이 장비 제외한 거고요. 순매소랑 물약값이랑 기타 비틀 잡템 포함, 여기 물약값이랑 순매소 기타 잡템이 포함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치는 오십육만, 삼십 분에 오십육만, 한 시간 하면 백십이만 정도 먹어요. 총 열 시간 사냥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정산 부분이에요. 돈 되는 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돈 되는 템을 모아놓은 거고요. 뇌전 삼백구십, 엔젤링지 삼 상 백십만, 엔젤링지 이 상 칠십, 다크로린 정옵 두 개, 개당 사십오만 해서 구십만, 잡 장비템 정산 삼천칠백오십오가 돼가지고 정확히 삼백이만을 벌었습니다. 잡, 잡 장비템 다 팔아가지고. 그리고 엘릭서 이십 개 십팔만, 행, 행, 행운 크리스탈 원석 이십사 개 십칠만, 마돌 십칠 개 팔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열 시간 순매소 기타 잡템 물약값 모두 포함한 계산, 여기다가 곱하기 이십을 했어요. 한 시간에 순매소가, 아, 순적 흑자가 팔십팔만 정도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열 시간 하면은 대략, 이건 대략 기술, 대략 계산이에요. 그래서 대략 열 시간에서 팔백팔십 정도가 벌린다고, 벌린다고 봤습니다. 순수익은 다 더하면 순수익이에요. 다 더하면 순수익은 천팔백팔십오만, 열 시간 투구벌레 숲 정산이고요. 시간당 백팔십팔만 매수 나옵니다. 꽤 높게 나왔는데 오차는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여기서 한 조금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괜-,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